야, 역시 바둑은 신진서 구단이 잘 두네요. 예, 잘 둡니다. 어, 이 바둑 한 판 이기는 게 이렇게 쉬운 건가? 이런 걸 느끼게 해주는데, 뭐 두 판 연속 거의 뭐 만방까지는 아니어도 방금 전은 만방이었고요. 예, 합쳐서 한 육십 집 정도, 예, 육십 집 정도 신진서 구단이 이긴 것 같습니다. 평균, 예, 두 판 뒀는데. 야, 이 정도 되면 이제 당이페이 <laughs> 선수도 끓을 것 같은데요. 오늘 신진서 구단이 앵그리, 앵그리 모드의 이 신진서 구단. 신진서 구단이 제가 봤을 때는 그 앵그리 모드일 때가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팍, 이, 어, 진짜. 그 예전에 드래곤볼에서 나오던 그 초사이어인 같은 이런 모드로 탁, 어, 뭔가 에너지업 해서 팍 이렇게 이제 그 상대방을 쪼여갈 때, 이때 그 신진서 구단의 본래 힘이 나오는 것 같아. 너무 좀 이제 그 중요한 대국 때 요새 보면은 긴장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신진서 구단이. 예, 그때 이제 안전하게, 사람이 어쨌든 안전하게 이기려고 하는데, 요렇게 될 때는 조금 뭔가 신진서 구단이 그 실력 발휘가 덜, 잘 안 되는 것 같아. 에너지 그냥 엔돌핀 돌, 돌면서 쫙 몰아붙일 때, 아, 이거 뭐, 참 진짜 당이페이가 두, 당이페이가 두 점 깔아야 되는 것 같아.
넷, 다섯, 여섯, 여덟,
무슨 인공지, 인공지능이랑 두는 것 같아요. 오잉? 아, 거기까지 제치나요?
하나, 둘, 셋,
야, 이거는 또 우리가 모르고 있던 무엇인가? 신진서 구단만의 뭐 연구가 있었다?
하나,
이런 겁니까? 음.
하나, 둘,
자, 늘었고, 일단 뭔가 바꿔치기의 냄새가 살짝 살금살금
하나, 둘,
나오는데, 아, 그냥 살려두네요. 네, 일단 요 석점을 살리겠다. 예, 당이페이 선수도 활용을 다 하고, 일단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 겁니까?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이 실리를 챙기고 우하기 백돌들을 타개를 하겠다 이건데, 일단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당이페이 선수의 스타일이죠. 어쨌든 당이페이 선수는 공격수는 아니에요. 어, 지금 빠진 거는 선수인데 여기 손 빼면은 붙이는 수가 있죠.
하나, 둘,
빠지면은 날일자 두고요. 붙일 때 뭐 여기 두는 게 있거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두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이거 두면은 선수가 아닌 것 같은데? 자, 신진서 구단 손 뺐습니다. 이거 선수가 아닌 것 같은데 착각인 것 같은데요? 아, 아닌가? 예, 받아둡니다.
잠깐, 저기가? 네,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집으, 일단 집으로 크다는 건가? 안 받아도 됐던 것 같은데, 살짝. 아, 아, 선수라고 우겨버리네요. 네, 선수라고.
하나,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거 글쎄요, 여기 둔 거는 뭔가 백이 어, 이렇게 되면은 한 점이 살아가게 되면은요, 우변 백돌도 약하고요, 여기도 미생이거든요. 예, 그리고 자체로 한 점이 뭐 열 집 이상 되는 곳인데, 아, 뭔가
하나,
이쪽 아래 흑돌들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그랬다가는 어딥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이쪽 백돌이 무사하지 못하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두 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이페이 선수가 한 칸 뛰어서 지켜두었고요.
하나, 둘, 셋,
지금 젖히는 건 이제 끊어버리겠다는 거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단수치만 나와서 흑돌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 늘었는데, 야, 여기 교환을 안 해주니까 이게 백이 찝찝한 게 뭔가 활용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수단이. 어, 지금
하나,
당이페이 선수도 반대로, 예, 무대뽀, 예, 이번에는 이제 무대뽀 바둑을 시전을 하는데, 신진서 구단 돌을 그냥 무작정 잡으러 오겠다, 이런, 예, 이런 거거든요.
하나, 셋, 넷, 다섯,
예? 근데 과연, 예, 누구의 수읽기가, 누구의 수읽기가 틀어막았습니다.
둘, 셋, 넷,
이거 뭐, 젖히고 이런 식으로 둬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요, 지금 뭐 있는 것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 빈산가? 만약에 흑이 꼼짝 못하고 신진서 구단이 잡힌다 그러면은 늘은 거는 이제 꽤 보태주는 이런 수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글쎄요, 이거 막는 게 선수인데 왜 이걸 젖혀, 젖혀 있질 않은 거지?
둘, 셋,
음? 지금 이제 손 빼면은 흑이 이거 붙이고 치중하면은, 아이고, 치중하면은요, 백돌들이 잡히거든요.
하나, 둘, 셋,
그래서 이제 붙인 건데, 근데 이게 있어요. 이거 잡더라도 귀가 다치면은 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백도 뒷맛, 뒷맛이 워낙에 나빠가지고 느는 거는 이거 두고요.
하나, 둘, 셋,
끊을 때 여기를 받아야 되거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 꽉 이었습니다.
하나,
예, 빠지는 거 선수죠. 손 빼면은 요거 두고 요거 두고요.
하나, 둘, 셋,
잡으러 가면은 백돌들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제 지켜야 되는데 단수 단수.
다섯, 여섯,
어? 그게 되나요? 아니 만약 어? 저게 꽉 있는 게 된다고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잠깐,
마지막입니다.
지금 흑이 신진서 구단 이걸 그냥 치중 가야 되는 치중 가야 되는데 이걸 버티겠다는 이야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예, 요거 이제 한 수 차이. 예, 흑이 이거 두면 바깥쪽 메어서 유가무가로 잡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끊었는데 이으면 단수 치고 뭐 이렇게 두면은 요 바깥쪽에서 수가 한 수 늘어납니다.
하나,
이게 좀 약간 어렵긴 한데, 자, 이거 되면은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아닌데? 자, 일단 절묘한 바꿔, 바꿔치기가 벌어졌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 두 기사의 수일기 속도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아, 저기는, 야, 이거는 누가 이득인지 모르겠네. 잡기는 잡았는데 귀가 워낙 깔끔하게
하나, 둘, 셋,
그거 돼가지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흑이 틀어막는 건 안 되거든요. 백이 이렇게 끼워가지고, 예, 돌들이 잡힙니다. 이거는 안 되고요. 어, 지금 이 박정환 구단, 예, 박정환 구단 내일 대국이 <laughs> 없으니까, 야, 신진서 구단 바로 보고 있네.
하나, 둘, 여덟,
그러니까 백도 찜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한 집도 없는 이런 형태거든요. 자, 위로, 예, 위로 늘었고, 뭐 받아주면 그만이고. 설마 이거 두고 이거 이런 거 막 나 끊으려고 하는 거 아니겠죠? 예, 이건 어? 끊으면은 이거 바꿔치기, 그냥 바꿔치기 할 것 같은데, 두 점 버리고. 예, 이건 바꿔치기 할 것 같은데. 야, 이 또다시 무대포 바둑을 이렇게 시전을 하는 거야?
하나, 둘,
나름 일리는 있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흑도를 살려주고, 예, 이건 집으로 좀 손해긴 한데 중앙 흑도를 강력하게 공격을 하겠다, 뭐 이런 컨셉이거든요. 지금 이 당 선생의 이야기는.
하나, 셋,
자, 일단 계속해서 뭔가, 어, 이번 판은 그래도 아까 두 번, 두 판은 너무 말이 안 됐어. 예, 너무 말이 안 됐는데 이번 판은 이제 당이페이 선수도 이거는 좀 큰 소리 치면서 어, 내가 그래도 바둑 좀 두지 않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뭐 이런 이야기 하면서 두는 것 같습니다. 예, 이번 판은 어우, 스타트가 당이페이 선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하나,
이, 이렇게 되면 이제 막을 때 끊으면은 이 흑이 이을 수는 없잖아요. 나오게 되면 이제 다 잡히게 되니까 이 두 점을 버려야 되는데 우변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이 바둑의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우변이 어떻게 되느냐, 지켰고, 예, 어, 신진서 구단도 최대한 어디죠?
하나, 둘,
이 중앙 백돌들을 압박을 하면서 최대한 키, 오, 키우려고 하는데, 야, 당선생 승부호흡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 연패는 당할 수 없지. 예전에 이제 기원에서 바둑 둘 때는 세 판 지면 치수를 하나씩 고쳤잖아요. 어. 아, 그래서 이 세 판 연속 지는 거를 굉장히 그 치욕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예, 삼 연패를 당하면은 찌르면은, 어, 그쪽을 먼저 찌르나요? 찌르고 찌르면은 막을 수는 없잖아 지금. 어쨌든 예, 관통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늘어야 되는데 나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뚫, 뚫거나 아니면 그냥 아예 한 점 따내는 것도 가능할 것 같거든요. 아, 따내는 게 지금 겁이 나는 이, 거네요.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냐면 그냥 뚫으면은 지금 젖혀둔 건 말도 안 되는 대각수거든요. 근데 젖혀둔 이유는 예, 흑이 따내면 요렇게 둬서 예, 백돌 잡으려고. 그러니까 이제 틀어. 예.
하나, 둘, 셋,
야, 이렇게 되면 또 아주 절묘한 예, 바꿔치기가 벌어졌는데 이거 꽉 틀어 막아두겠죠. 예, 이거 단수 치고 늘면은 중앙 백돌이 아직 못 살았거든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야, 이건 갑자기 좌변에 대궐이 생겼는데, 물론 백도 좀 집이 생길 것 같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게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나와 끊는 게 신경이 쓰-, 쓰이는구나. 젖혔습니다. 붙여?
하나, 둘, 셋, 넷,
붙여. 야, 이번 판은 개가바, 이렇게 되면 이제 개가바둑이 되는데,
하나, 둘, 셋,
상변을 백이 이제 잘 지켜야 되거든요. 어쨌든 당선생. 상변이 이 바둑의 포인트입니다.
하나,
아, 입구자로 둬서 지키나요? 최대한 키우겠다.
하나, 둘, 셋,
크게 지키겠다. 야, 이게 한 칸도 아니라 입구자였습니까? 야, 이거는 조금 이야기가 제 생각보다 백집의 사이즈가 이거는 큰데? 사이즈 업이 돼버렸어.
하나,
어, 밀고. 자, 흑기 밀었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 반상제 최대 곳은 역시 이걸 끊어 먹는 건가요? 백 한 점? 자, 한 점을 끊었습니다. 예, 끊어 잡았고요. 여기는 뭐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말끔하게, 예, 정리되는 곳이죠. 오히려 여기 뭔가 찝는 거를 좀 찝는, 찝고 이런 거를 좀 노려보고 싶은데 <laughs> 너무, 너무 심한가?
둘, 셋,
예, 거의 그거는 이제 보따리, 내 보따리 내놔라 뭐 이런 컨셉이기 때문에.
하나, 둘,
야, 이러다 반집 승부 되는 거 아닙니까, 이번 판은?
하나,
반집 승부. 예, 반집. 근데 신진서 구단한테 반집도 당이페이 선수가 치면은 어, 너무 괴로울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젖히는 거. 젖히는 거. 예, 일단 젖혀서 응수를 물어봤는데, 야, 묘한 데서, 묘한 데서 또 바둑이, 예, 폭풍우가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거 잘 받아야 돼요. 이거 뒀다가는, 그냥 이었다가는요, 정말 큰일 나거든요. 찝으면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시-, 근데 다른 것보다 신진서 구단이 바둑 두는 거 보면 참 바둑이 쉬워 보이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그냥 받아야 되나, 이거를? 예, 요거 단수 치고 싶긴 한데, 그러면 끊고 이거 두는 게, 음.
야, 아래쪽에 또 팻감 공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흑이 지금 패를 이기면 따내는 게 아니라요. 아예 끊어서 또 패를 레이스를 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 당이페이 선수가 단순하게 신진서 구단 이걸 따낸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예, 흑은 팻감이 많으면 여기 그냥 끊어서 넉점을 귀를 다 잡자고 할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어, 이거는 thank you 패지. 소위 말해서 두 글자로 악수패. 어차피 여기는 흑이 이제, 아, 흑도 약간 악수긴 하네요. 이것도 백이 못 살았기 때문에 놓고 따내야 되는데, 음, 별로 두고 싶지는 않은 이런 팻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요거, 요런 거 들여다보는 것도 팻감 되지 않나? 어우, 네, 맞췄어. 필이. 필이 좋으네, 오늘. 자, 또 따냈고.
하나, 둘,
음? 자, 그거 두면은, 요렇게 잡아야죠, 이거는.
하나,
아래쪽에 팻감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은. 여러 번 나와요, 여러 번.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뭐 이런 거 팻감 써도 되잖아요, 신진서 구단은. 아래쪽 좀 쓰기 싫으면. 아, 근데 들여다봐서 쓰니? 야,
하나, 둘,
별로 당이페이 선수가 좋아할 것 같진 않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먹여치는 거 그 와중에 먹여치는 것도 아니, 아니라 들여다봐서 먹여쳐주면 이제 기분이 상쾌하잖아. 빵 때림이니까.
둘, 넷,
근데 들여다보면 뭔가 모양이 그닥 아름다워 보이지 않아서 그거 받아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받아야 되나? 아, 받아주네요. 뭔가 안 받으면 좀 시끄러워질 것 같아서
하나,
받아뒀고요. 자, 계속해서 흑은 뭐 팻감 쓰는 게, 예, 신진서보다는 팻감을 쓸 수 있습니다.
넷, 다섯,
자, 메웠고요. 딱 또 따내고,
하나, 둘, 셋,
음, 단수 따내고. 이게 이제 팻감이 한 번 더 나오는 거죠. 지금 예, 바깥쪽에서 받아주면은 예, 따내면 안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따내면 계속해서 팻감이 나오거든요. 물론 따내도 이제 흑돌들을 잡기는 합니다만, 잠깐, 근데 이거 깨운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팻감 있어? 아, 이렇게 되면은 깨운 것도 악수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이거 진짜 너무 빠지고 싶을 것 같은데, 예, 빠지면 저거 안 받으니까. 자, 위로 하나 올라섰고, 이 다음에 이거를 단수 쳐서, 단수 쳐서 두느냐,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따내고 이거 둘 때 단수 쳐서 두느냐 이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중앙 쪽 이겼다는 거죠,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쨌거나, 어? 거기는 뭐야? 저게 이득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받아주면은요? 어, 받아주면 이득인가? 이득인지는 의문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기도 큰데 요것도 크구나. 여기랑 요거랑 거의 맛보기 느낌이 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한 점 잡는 거. 자, 반집승부, 뭔가 싹 냄새가 진짜 반집승부인데, 어?
하나,
그거 찝는 게 까다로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이 단수 쳤다가 큰일 나죠. 단수, 단수 틀어 막아서. 음. 자, 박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이제 박치기를 했는데, 야, 아슬아슬합니다. 마지막에 이제 여기를 백이 놓고 따내게 되는 게 뭔가, 예, 변수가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신진서 구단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백이 당이페이 선수가 정말 좋았던, 예, 이런 바둑이네요.
하나, 둘,
어쨌거나 이 바꿔치기가 흑돌들을 많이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따내고 이렇게 이제 단수 치려고 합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응? 음.
하나, 둘,
예, 이 자리가 크죠. 요거를 흑이 따내게 되면 지금 이제 가일수를 하나 해야 되는데 요거를 흑이 따내게 되면 가일수를 안 해도 되니까 세 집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 따내는 거? 어, 틀어 막아버렸어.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과 기였는데 놓고 따내지 않겠다는 굳은 단호한 의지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당선, 당이페이 선수의. 어, 거기, 어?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 받으면은 단수 치고요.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죠. 받아주면 끊어서 패가 나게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삼, 세 번은 안 되겠다 이런 겁니까? 틀어막은 걸로 중앙에 집, 어, 집을 없애는 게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근데 이게 미는 게 여기가 있으니까 세 집짜리 근데 집을 없애는 게 제가 보기에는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신진서 구단이.
하나, 둘, 셋, 넷.
어. 아,
하나, 둘,
아, 그게 있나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단수 치는 거는 돌려서, 예, 요건 이제 귀에서 수가 나고요. 느는 거는 요거 둔 다음에 이 여기까지 놓게 하겠다 이거거든요. 어, 이거 한 집 또 손해봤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당선생도 만만치가 않네. 만만한 당선생이 아니야.
하나, 둘, 셋,
원래 신, 백이 딱 반집을 이기는 이런 바둑이었나? 한 집을 손해봤거든요. 여기서. 요거 한 집 손해봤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와, 정말 손에, 예, 땀을 쥐게 만듭니다. 아, 딱 반집승이야? 지금.
대국을 시작합니다.
야, 딱 반집이야. 야, 이렇게 맞, 두라고 해도 못하겠다. 와, 지금 딱 반집. 예, 당이페이 선수가 딱 반집이었습니다.